자유한국당 황교안 신임 대표는 검사 출신으로 박근혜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를 지냈답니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후 약 오 개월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습니다. 검사 시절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라 불린 공안 검사였는데 노무현 정부 당시 검사장 승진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이천십일 년 부산고검장을 끝으로 검찰을 떠났다가 박근혜 정부 출범 후 법무장관에 발탁됐답니다. 법무장관 때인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위헌 정당 해산을 청구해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을 끌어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후 보수진영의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돼 왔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한국당에 입당해 사십삼 일 만에 당권을 거머쥐었답니다. 유. 이십오 대 피난온 고물상의 아들로 경기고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시험 이십삼 회에 합격해 검사 생활을 시작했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부친이 작고하면서 가세가 더 기울었다고 합니다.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과 경기고 동기인데 군대는 두드러기 질환의 일종인 만성 담마진으로 면제받았습니다. 부인 아내 배우자 최지영 씨와 일남 일녀를 뒀답니다. 종교는 독실한 개신교 침례회 신자입니다. 아내 최지영 씨도 유명 씨씨엠 기독교 대중음악 가수다. 테니스와 색소폰이 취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공직자 재산공개 관보에 따르면 이십칠억 팔천칠백팔만 원의 재산이 있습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노래 학력 나이 야권의 유력한 대권 주자로 활동 중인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는 아름다운 유산이라는 복음성가 앨범을 발표하고 노래한 복음성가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교안은 매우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며 전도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기독교 가정인 만큼 부인 역시 독실한 신자이며 복음성가 앨범까지 발매하였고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며 다른 교회를 돌면서 많은 신도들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있다고 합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나이는 황교안 전 총리보다 다섯 살 연하로 알려졌으며 천구백육십이 년생 올해 나이 오십팔 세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최지영은 나사렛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신임 대표는 검사 출신으로 박근혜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를 지냈답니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후 약 오 개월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습니다. 검사 시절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라 불린 공안 검사였는데 노무현 정부 당시 검사장 승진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이천십일 년 부산 고검장을 끝으로 검찰을 떠났다가 박근혜 정부 출범 후 법무장관에 발탁됐답니다. 법무장관 때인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위헌 정당 해산을 청구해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을 끌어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후 보수진영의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돼 왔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한국당에 입당해 사십삼 일 만에 당권을 거머쥐었답니다. 육. 이십오 대 피난온 고물상의 아들로 경기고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시험 이십삼 회에 합격해 검사 생활을 시작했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부친이 작고하면서 가세가 더 기울었다고 합니다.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과 경기고 동기인데 군대는 두드러기 질환의 일종인 만성 담마진으로 면제받았습니다. 부인 아내 배우자 최지영 씨와 일남 일녀를 뒀답니다. 종교는 독실한 개신교 침례회 신자입니다. 아내 최지영 씨도 유명 씨씨엠 기독교 대중음악 가수다. 테니스와 색소폰이 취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공직자 재산공개 관보에 따르면 이십칠억 팔천칠백팔만 원의 재산이 있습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노래 학력 나이 야권의 유력한 대권 주자로 활동 중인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는 아름다운 유산이라는 복음성가 앨범을 발표하고 노래한 복음성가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교안은 매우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며 전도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기독교 가정인 만큼 부인 역시 독실한 신자이며 복음성가 앨범까지 발매하였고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며 다른 교회를 돌면서 많은 신도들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있다고 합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나이는 황교안 전 총리보다 다섯 살 연하로 알려졌으며 천구백육십이 년생 올해 나이 오십팔 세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최지영은 나사렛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신임 대표는 검사 출신으로 박근혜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를 지냈답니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후 약 오 개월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습니다. 검사 시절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라 불린 공안 검사였는데 노무현 정부 당시 검사장 승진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이천십일 년 부산고검장을 끝으로 검찰을 떠났다가 박근혜 정부 출범 후 법무장관에 발탁됐답니다. 법무장관 때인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위헌 정당 해산을 청구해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을 끌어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후 보수진영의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돼 왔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한국당에 입당해 사십삼 일 만에 당권을 거머쥐었답니다. 육. 이십오 대 피난온 고물상의 아들로 경기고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시험 이십삼 회에 합격해 검사 생활을 시작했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부친이 작고하면서 가세가 더 기울었다고 합니다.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과 경기고 동기인데 군대는 두드러기 질환의 일종인 만성 담마진으로 면제받았습니다. 부인 아내 배우자 최지영 씨와 일남 일녀를 뒀답니다. 종교는 독실한 개신교 침례회 신자입니다. 아내 최지영 씨도 유명 씨씨엠 기독교 대중음악 가수다. 테니스와 색소폰이 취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공직자 재산공개 관보에 따르면 이십칠억 팔천칠백팔만 원의 재산이 있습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노래 학력 나이 야권의 유력한 대권 주자로 활동 중인 황교안 전 국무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의 부인 최지영 씨는 아름다운 유산이라는 복음성가 앨범을 발표하고 노래한 복음성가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교안은 매우 독실한 기독교 신자이며 전도사로 알려져 있는데요. 기독교 가정인 만큼 부인 역시 독실한 신자이며 복음성가 앨범까지 발매하였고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며 다른 교회를 돌면서 많은 신도들에게 노래를 불러주고 있다고 합니다. 황교안 부인 최지영 나이는 황교안 전 총리보다 다섯 살 연하로 알려졌으며 천구백육십이 년생 올해 나이 오십팔 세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최지영은 나사렛대학교 교수로 재직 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황교안 신임 대표는 검사 출신으로 박근혜 정부 마지막 국무총리를 지냈답니다. 박 전 대통령에 대한 국회 탄핵 소추안이 통과된 후 약 오 개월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습니다. 검사 시절 미스터 국가보안법이라 불린 공안 검사였는데 노무현 정부 당시 검사장 승진에서 탈락하기도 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인 이천십일 년 부산고검장을 끝으로 검찰을 떠났다가 박근혜 정부 출범 후 법무장관에 발탁됐답니다. 법무장관 때인 이천십사 년 통합진보당 위헌 정당 해산을 청구해 헌법재판소의 인용 결정을 끌어냈습니다. 문재인 정권 출범 후 보수진영의 유력 대선 후보로 거론돼 왔습니다. 지난달 십오일 한국당에 입당해 사십삼 일 만에 당권을 거머쥐었답니다. 육. 이십오 대 피난온 고물상의 아들로 경기고 성균관대 법학과를 졸업하고 사법시험 이십삼 회에 합격해 검사 생활을 시작했답니다. 대학 진학을 앞두고 부친이 작고하면서 가세가 더 기울었다고 합니다. 이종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고 노회찬 정의당 의원과 경기고 동기인데 군대는 두드러기 질환의 일종인 만성 담마진으로 면제받았습니다.
부인 아내 배우자 최지영 씨와 일남 일녀를 뒀답니다. 종교는 독실한 개신교 침례회 신자입니다. 아내 최지영 씨도 유명 씨씨엠 기독교 대중음악 가수다. 테니스와 색소폰이 취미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공직자 재산공개 관보에 따르면 이십칠억 팔천칠백팔만 원의 재산이 있습니다.